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환경화학 임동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교재 사 장에서 물화학의 상상호작용 내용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 첫 번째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사 장에서는 두 가지의 중요한 개념과 그리고 이 개념들에 대한 계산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용해도에 대한 계산과 그리고 양이온 교환 용량 두 가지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에서는 용해도에 대해서 개념과 그리고 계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해도라고 하는 것은 먼저 용해도의 정의는 용질이 용매에 포함되어 있을 때 그 용질이 포화 상태까지, 즉 다른 말로 최대한 녹을 수 있는 한도를 나타내는 것을 용해도의 정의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포화 상태까지 최대한 녹을 수 있는 농도이기 때문에 농도는 몰 per 리터의 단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여러 번 했지만 용해도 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녹지 않는 이온성 화합물, 즉 고체에 대해서 고체가 작지만 굉장히 작은 양이지만 녹을 수 있는 용해도 평형에 대한 평형상수로서 정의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케이에스 값을 알면 어떤 이온성 고체의 용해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염화은이 이렇게 존재를 할 때 염화은은 에이지 플러스랑 또 씨엘 마이너스 이온으로 용해됩니다. 이온성 고체가 녹게 되었을 때 그때 이온의 농도의 평형상수값을 우리가 특별하게 케이에스피로 정의를 하죠. 자, 그래서 평형상수는 고체든 그리고 또 어떠한 화학물질이든 어떻게 정의를 합니까? 고체라든지 그리고 물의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활동도가 일로서 우리가 정의를 하죠. 자, 그래서 케이에스피에서는 항상 그 왼쪽에 있는 물질은 고체이기 때문에 분모를 써줄 필요가 없습니다. 즉 이렇게 오른쪽 항에 있는 두 가지 물질에 대한 이온의 곱으로 나타낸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고체가 있을 때 이 고체가 가질 수 있는 용해도를 계산하는 방법의 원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어떤 고체가 있을 때 이 고체가 용해가 되면 이온이 생성이 되죠. 어, 에이 투 비라고 하는 고체에는 A의 이온과 B의 이온이 서로 합해져 있다는 건데, 자, 이온이 어떤 이온과 어떤 이온이 서로 결합해 있습니까? 에이가 두 개, B가 한 개라는 말은 어, 우리가 이온으로 보면 A 플러스가 아, 존재를 하겠죠. 그리고 또 어떤 이온이 존재합니까? B는 몇 가 이온이 되어야 됩니까? B는 마이너스 이가 이온이 되어야지 고체가 우리가 일 몰이 어, 녹게 되면 이 몰의 A 플러스랑 그리고 어, 일 몰의 비 이 마이너스 이온이 어, 서로 이렇게 같은 어, 당량 대 당량, 즉 일 대 일 당량이죠. 일 대 일 당량으로 어, 이러한 어, 이온이 어, 용해가 된다는 겁니다. 자, 에이 투 비의 어, 최초량을 어, 먼저 적어보면 어, 이렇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고체가, 어, 고체니까 우리가 그냥 십 그램으로 한번 표기를 해볼게요. 고체가 녹기 전이기 때문에 최초량, 그리고 이온은 얼마큼 했습니까? 이온은 우리가 농도이기 때문에 몰 농도로, 어, 영 몰, 즉 제로, 영 몰로, 어, 이렇게 나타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어떤 특정한 양이, 어, 반응을 하겠죠. 반응이란 말은 고체에서 어떤, 어, 특정한 양이 녹아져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일 몰이, 어, 녹아져 나왔다라고, 어, 생각을 해볼게요. 자, 녹아져 나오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A 이온은 어떻습니까? A 이온은 여기 일 몰만큼의, 그러니까 물 일 리터당 일 몰의 양이 녹아져 나오면 여기서는 어떤 얼마만큼의 양이 생깁니까? 이 몰의 A 플러스가 생기게 되고, 또 여기서는 어떤 양이 생깁니까? 여기서는 플러스 일 몰만큼의 이러한 이온이 생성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농도들이 최종 평형을 이룬다고 했을 때 그 평형의 농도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 어, 케이에스피는 평형상수이기 때문에 최초의 양도 아니고 반응양도 아니고, 어, 모든 반응이 다 완료된 후, 즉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의 그때의 농도로서 우리가 평형상수 값을 정의를 하죠. 자, 그렇다면, 어, 고체의 경우는 최종 얼마만큼의 양이 남아 있겠습니까? 즉 최초의 양에서 어떤 반응한 양, 음, 이 정도의, 어, 이 값이 남아 있겠죠. 그리고 물속에는 얼마의, 어, A 플러스가 존재를 합니까? 이 몰의 A 플러스가 존재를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수중에는 물속에는, 어, 비 이 마이너스 이온은 일 몰만큼 이렇게, 어, 최종적으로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어, 여기 평형 농도, 여기 평형 농도로서, 어, 케이에스피를 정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고체가 가지고 있는 용해도를 우리가 S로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어, 여기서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 예제로서 계산한 여기 반응에서는 용해도가 얼마로 정의를 하면 되겠습니까? 자, 현재 우리가 했던 여기 예제에서는 얼마만큼의 양이 녹았습니까? 이만큼의 양이 녹아져 나왔죠. 자, 이게 즉 다른 말로 하면, 어, S라는 겁니다. 즉 용해도라고, 어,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에이 투 비라고 하는 고체의 용해도는 우리가 S로 정의하면 이거는 다른 말로 뭡니까? 요거는 일 몰이라는 거예요. 현재 우리 예제에서는 일 몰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식을 이렇게 한번 우리가 정의를 해볼게요. 요 S를, 어, 요 B 마이너스 이온, 자, 이거 여기 비 이 마이너스 이온의 관점에서 보면 S는 어떻게 정의해야 됩니까? B는, S는, 어, 비 이 마이너스 이온의 농도와 같죠? 왜? 이게 일 몰, 이게 일 몰이기 때문에 동등하죠. 자, 그렇다면 요 S를 또, 어, A 플러스 농도로서 나타내면 어떻습니까? A 플러스 농도. 자, A 플러스 농도는 물속에 이 몰이 존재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요 S는 일 몰이고 A 플러스는 이 몰이기 때문에 여기에 상수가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분의 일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물속에 있는 요 비 이 마이너스 농도와 그리고 A 플러스 농도는 용해도로서 나타내면 이러한 관계식을 나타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두 개의 관계식에서 우리가 도출될 수 있는 최종의 관계식은 어떤 게 있습니까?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요 A 플러스의 농도는 어, 이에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어, A 플러스 이온과 비 이 마이너스 이온을 S항으로 다 어, 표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나온 이러한 값을 가지고 자, 우리가 이제 어, 요 에이 투 비 고체의 용해도 곱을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요 A 플러스 이온의 어, 어떻게 됩니까? 앞에 계수 이가 있으면 여기는 어, 제곱항으로 들어간다고 했죠. 자, 그리고 요 B는 B 마이너스 이 항은 그대로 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케이에스피는 이런 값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케이에스피는 자, A 플러스는 S랑 어떤 관계입니까? 이에스 관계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 어, 이에스를 어, 넣어주고 어, 제곱항이 들어가고, 그리고 요 비 이 마이너스는 어떤 관계입니까? S랑 S의 관계죠. 이런 관계라는 거죠. 이렇게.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어, 케이에스피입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요 두 항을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관계식을 어떻게 나타냅니까? 아, 사 에스의 삼승은 케이에스피가 되는 이런 관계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분의 일 케이에스피의 몇 승입니까? 그렇죠. 삼분의 일 승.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항이 케이에스피항으로 어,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어, 보여줬습니다. 꼭 기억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에이 투 비라고 하는 고체가 자, 이렇게 A 플러스 한 개 나타내고 A 플러스 또 다른 A 플러스 하나 나타내고 또 비 이 마이너스 이렇게 반응식을 써도 되지 않는가라고 어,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거는 전적으로 어, 틀립니다. 이렇게 적지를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일 차적으로 자, 우리가 어떤 반응식을 적는다는 것은 어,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세 개를 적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여기 일, 여기 일, 여기 일 같은 당량, 어, 같은 가치로서 세 개가 결합되어 있다라고 하는 화학식입니다. 화학식은 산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을 어, 이렇게 이의 형태로 나열한 게 아니라 당량 대 당량 대 당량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요 일, A의 일, A의 플러스랑 요 B의 이 마이너스, 자, 이거랑 또 이거 두 개가 일 대일로 당량이 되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어, 이런 식으로 어, 화학식을 나열하고 용해도 S를 계산한다면 용해도 S는 어, 우리 앞에서 계산했던 것처럼 어, 이 식에 따르면 A 플러스 이온과 그리고 요 비 이 마이너스 이온이 같아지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용해도 곱은 어, 케이에스피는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고 다 에스 삼승으로 나타내는 이런 식이 나옵니다. 이거는 어, 전적으로 잘못된 식이 되겠습니다. 어떤 화학 반응식이 존재하게 되면 이렇게 에이 투 비의 화학 반응식이 존재하게 되면 이 화학 반응식은 항상 당량 대 당량으로, 즉 이에이 플러스 그리고 비 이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화학 반응식을 작성을 해야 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러면 어, 앞서 우리가 배웠던 용해도 계산 방법을 활용해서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체 크롬산이라고 하는 요 고체 물질이 있는데 에이지 투 씨알오 포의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자, 이 물질의 용해도를 어, 두 가지의 케이스, 두 가지의 경우에 따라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어, 순수한 물입니다. 자, 순수한 물이라는 것은 물속에 물만 있다는 거죠. 그 다른 어떠한 물질도 존재하지 않은 상태에서 고체 크롬산의 용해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케이에스, 케이에스피 값은 이렇게 주어져 있죠. 크롬산 에이지 투 씨알오 포 요 고체가 어, 이제 물에 녹게 되면 음, 어떤 이온들을 생성하게 됩니까? 에이지 플러스 일가 이온이 몇 개 있다는 겁니다. 즉, 어, 이 몰이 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플러스 어, 여기서는 어, 씨알오 포, 그렇죠? 자, 요거는 어, 두 개랑 여기는 한 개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가가 되겠죠. 그래서 이 몰과 일 몰 어, 이렇게 어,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용해도, 어, 용해도를 우리가 S로 놓으면 어, 평형 농도는 어떻게 됩니까? 즉, 어, 모든 반응이 다 맞춰지고 나서 요 평형 농도를 보면 요 에이지는 평형 농도가 몇 몰이 남습니까? 즉 여기서 일 몰이 녹게 되면 요 에이지 플러스 유는 몇 몰이 생성됩니까? 여기서는 이 에스만큼의 농도가 되겠고, 요 씨알오 포 마이너스 일가는 어떻습니까? 요 S만큼의 농도가 되겠죠. 자, 용해도 곱은 앞에서 했던 방법과 동일하기 때문에 요 에이지 플러스의 제곱항이 되겠죠. 제곱항과 그리고 요 씨알오 포 마이너스 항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요 값을 곱해주면 S는 일 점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이제 몰 per 리터라는 거. 자, 단위도 잘 기억을 해주시고, 자, 이렇게 순수한 물에서는 우리가 앞서 배웠던 그 내용처럼 음, 이러한 개념을 도입을 해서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죠? 자, 이렇게 계산하고, 자, 그 다음 문제는 보시게 되면 동일한 그 크롬산 고체인데 어, 이때는 순수한 물이 아니라 영 점 일 몰의 요 에이지엔오쓰리 질산은이 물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어, 크롬산이 녹을 수 있는 양은 얼마가 되는지 한번, 어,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앞서 우리가, 어, 보시게 되면 요 용해도, 즉, 어, 고체 크롬산이 녹을 수 있는 양은 일 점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 몰입니다. 자, 이만큼 농도로 녹을 수 있다고 했죠. 자, 그러면, 어, 계산을 하기에 앞서, 자, 물속에 이미 요 에이지 플러스가 물속에 많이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요 고체 크롬이 잘 녹을 수 있을까요? 잘 녹을 수 없을까요? 자, 물속에 아무것도 없, 없는 상태에서는 약 십의 마이너스 사승 몰이 녹을 수 있지만 물속에 이미 에이지가 가득 차져 있을 경우에는 고체가 많이 녹지를 못하겠죠. 왜냐하면 고체가 녹을 수 있는 포화상수, 즉 평형상수는 케이에스피는 값은 정해져 있는데 물속에 이미 에이지 플러스 이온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고체로부터 어, 해리되어서 용해되어서 나오는 양은 더 적을 것이라는 예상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이 에이지엔오쓰리는 물속에 들어가면 이제 완전 해리 형태로, 어, 완전히 해리가 됩니다. 자, 이게 에이지엔오쓰리는 에이지, 어, 플러스 그리고, 어, 여기에, 어, 엔오쓰리, 어, 마이너스 이렇게 염의 형태로 완전히 물속에서 완전 해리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요 에이지엔오쓰리가 영 점 일 몰이 영 점 일 몰이 해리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평형이 아니라 완전히 이렇게, 어, 해리가 되죠. 그럼 에이지 플러스도 영 점 일 몰, 그리고 엔오쓰리 마이너스도 영 점 일 몰이, 어, 완전 해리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어, 물속에 녹아져 있는 양은 요 에이지 플러스의 양이 얼마다? 이게, 이게 영 점 일 몰이라는 겁니다. 영 점 일 몰이 물속에 미리 녹아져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고체 크롬산의 케이에스피는 우리가 앞서 계산했던 방법과, 어, 동일한 방법이죠. 케이에스피는, 어, 에이지, 어, 플러스의 몇 승? 두 개죠. 이 승. 어, 그리고, 어, 씨알오포 마이너스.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지 농도를, 요 은의 농도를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습니까? 에이지 플러스는 우리가 고체 크롬산으로부터 요 에이지 플러스는 값이 뭐가 나온다 했습니까? 앞서 했던 값이 이에스가 나온다고 했죠. 즉 용해도의 이에스 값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어, 용해도로부터 나올 수 있는 S의 양과 또 물속에 이렇게 이미 존재하고 있는 양이 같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에이지 은의 양은, 실버의 양은 요 이에스 용해도로부터 나오는 값과 그리고 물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영 점 일 몰 요 두 항을 곱해준 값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씨알오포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마찬가지로 앞에서 했던 것처럼 그대로 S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반응식을 어, 풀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고 케이에스피 값은 바뀌는 게 아니죠. 그래서 케이에스피 값은 우리가 앞서 했던, 어, 케이에스피 값 그대로 쓰면, 자, 이러면, 어, 이렇게 삼 차 다항식인데 요거를, 어, 쭉쭉쭉 풉니다. 풀기. 어, 다 삼 차 다항식 풀 수 있죠. 풀면 결국 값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요 S는, 어, 얼마가 나온다라고 해도 됩니다. 자, 그렇지만, 어, 이렇게 문제를 푸는 방법 이외에, 어, 대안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어, 가정을 도입을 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더 효율적이고, 또 그리고 실제, 아, 우리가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다른 기사 시험에서 이렇게 삼 차 다항식을 풀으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이런 조건이 주어지게 되면 이 조건에서 어떤 가정을 도입함으로써 우리가 문제를 더 쉽게, 어, 풀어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한 가지 팁이 뭐냐면, 어, 이러한 식이 주어졌을 때 이 식에서 요 플러스라든지, 어, 마이너스 항이 있는 그 항을 우리가 간략하게 만들면 됩니다. 즉, 무슨 어떤 말이냐면, 어떤 가정을 도입하냐면 이런 가정이 있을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이에스 양이 S가 얼마인지를 모르지만 이에스가, 어, 영 점 일보다 현저히 작다. 뭐 또는 이에스가, 이에스가, 어, 영 점 일보다 현저히 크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가능을, 어, 두 가지의 가정을 하게 되면, 어, 요 식이, 어, 둘 중에 한 개가 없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식이 훨씬 더 간단해집니다. 네, 그런 가정을 써서 문제를 푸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해야 될까요? 어떤 걸 먼저 선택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걸 먼저 선택하든, 어, 방법대로, 어, 그 가정을 한 방법대로 문제를 다 풀고 최종적으로 답이 도출되면 그 답이 가정과 일치한지 일치하지 않는지를, 어, 판단하면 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했던 가정과 그리고 최종 답이 일치를 하면 그 솔루션은 맞는 겁니다. 자, 근데 아, 우리가 용해도라는 것은 고체의 용해도는 아, 앞에서 봤지만 굉장히 작습니다. 십의 마이너스 팔 승, 구 승 굉장히 작은 값이 어, 일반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첫 번째 가정이 더 타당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 첫 번째 가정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여기 있는 이에스 플러스 영 점 일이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됩니까? 자, 이렇게 되면 어, 이에스 플러스 영 점 일이라고 하는 요 항은 결국 무엇과 근사치로 됩니까? 즉 이에스가 너무 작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 영으로 할 수 있겠죠. 그럼 영 점 일로 해도 어, 무방하겠죠. 자, 그러면 앞에 있던 식은 어떻게 됩니까? 어, 영 점 일의 어, 제곱에 S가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어, 이게 어, 앞에서 있던 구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이 케이에스피죠, 이게. 자, 이렇게 되면 어, 따라서 어, S는 어떻게 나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답이 도출이 되면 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답이 도출되었다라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 답이, 우리가 도출한 답이 앞서 우리가 가정했던 이 가정과 맞는지 안 맞는지를 비교를 해야 됩니다. 자, 뭐 대략 보면 어떻습니까? 어떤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까? S가 십의 마이너스 십 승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한다 하더라도 영 점 일보다 현저히 더 작죠. 그러면 이 가정이 맞는 겁니다. 이 가정이 맞으면 이제 이 가정과 답이 서로 일치하게 되면 이 솔루션이 옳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영 점 일 몰의 에이지엔오쓰리가 있을 때 음, 우리가 어, 크롬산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케이에스피는 어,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고, 자, 이런 식이 나옵니다. 자, 앞서 얘기했지만 하나의 팁이 가정을 할 때 플러스라든지 마이너스, 즉 더하기 빼기가 있는 항을 없앤다라고 간편하게 한다라고 생각하면 제일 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가정을 했으니까 어, 우리가 가정에서 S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검사는 뭡니까? 첫 번째 검산, 즉 이 답이 가정과 일치하죠. 맞죠? 그러면 이거는 어, 이에스가 어, 영 점 일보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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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작죠. 그래서 이건 오케이 어, 되고, 또 다른 검사를 하려면 요 S 값을 어, 우리가 앞서 했던, 찾아냈던 요 식에다 다 넣어 보세요. S의 삼승하고 S 제곱하고 다 넣으면 어, 요 값이 어, 우리가 어, 처음에 했던 케이에스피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이 구 점 영, 뭐 맨 뒤에 삼이 나오고 어, 계산 직접 해봐도 됩니다. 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똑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 또 오케이. 자, 이렇게 어, 항상 이 검사를 했을 때 우리가 도출했던 답이 우리가 가정했던 가정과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를 꼭 어, 서로 맞춰보면서 어, 솔루션을 체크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어, 온라인 수업 사 장 첫 번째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